안녕하세요. 저는 이천이십이 년 경기도 식품위생직 최종 합격자입니다. 어, 제가 한번 떨어진 경험이 있었다 보니까 이번에 합격했을 때 뭐, 뭐, 어, 너무너무 기뻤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합격하고도 시간이 좀 더 지났는데도 아직까지도 그 행복한 마음 가지고서는 네, 생활하고 <laughs> 있습니다. 아, 저는 그 대학교 다닐 때 졸업할 즈음에도 알고 있었는데 그때는 너무 적게 뽑는다는 걸, 걸 알고 있어서 그때는 선뜻 이렇게 도전해 볼 생각을 전혀 안 했었거든요. 근데 직장 생활을 해보니까 뭐 돈을 많이 벌고 뭐 이런 것보다는 안정적인 게 가장 괜찮은 직업이라는 것을 계속 깨닫게 되어가지고, 어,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이천이십 년이랑 이십이 년 이렇게 두 번 시험을 치렀는데, 어, 이십 년도에는 육 개월 정도 공부를 하고 시험을 봤는데 영 점 오 점으로 안타깝게 떨어졌었고, 그 다음에 이십이 년도에는 칠에서 팔 개월 정도, 어, 수험 기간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그 시험 보는 사이에 일 년 동안 공공기관에서 근무를 했었고, 어, 퇴사를 한 다음에 다시 공부를 시작했어요. 그리고 공부할 때 오전에만 일할 수 있는 직장을 구해서 오전에는 일하고 오후에 공부하는 생활을 계속했습니다. 그때는 다른 타학원 강의를 들었는데 대방고시 학원을 모르고 있다가, 어, 시험 보기 좀 한 달? 두 달 전에 알게 됐어요, 학원을. 근데 대방고시 학원에서는 무료로 모의고사도 진행을 해주고 학생들 수준이 굉장히 높다는 거를 들었어요, 같이 공부하는 친구한테. 그래서 굉장히 나중에 후회를 했어요. 대방고시를 <laughs> 갈걸. 그 전에 타학원이랑 비교를 했을 때 그 타학원은 정말 딱 기본만 알려주는 느낌이었다면은 장미쌤이랑 병일쌤은 정말 넓고 깊게 알려주세요. 그래서, 어, 장미쌤이랑 병일쌤 강의를 듣는다면 다른 거 따로 내가 찾아서 공부할 거 없이 그것만 해도 정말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해요. 그것만 잘 따라가도 성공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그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문풀 강의나 특별반 같은 건 안 듣고 이론 강의만 다시 들었어요. 그렇게 한 이유가 제가 이십 년도에 이미 공부했던 경험이 있어서 어느 정도 기본기가 쌓여 있었기 때문에 이론을 한 번 더 듣고선 나 문제 풀었을 때 문제가 안 풀리면은 이제 문풀 강의를 들어야지 했는데 문제가 잘 풀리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문풀 강의는 따로 듣지 않고 제가 그 유단자 문제집에도 이제는 답안지까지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 보면서 유단자를 풀었던 것 같아요. 위생이랑 미생물은 좀 공부 방법이 비-, 비슷한데 처음에 이론 강의를 들으면서 전체적으로 내용을 모두 다 타이핑해가지고 저만의 그 요약본을 만들었어요. 그래서 책을 그대로 가져가서 내용을 적는 게 아니라 내가 보기 쉽게 표로도 만들어 보고 그림도 오려 붙이기도 하고 또 구성도 달리하면서 정말 내 것으로 만들자 해가지고 요약본을 만들었고 그거 하나를 가지고 계속 회독을 했던 것 같아요. 네, 회독할 때 같은 내용을 계속 회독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거는 완벽히 외웠다 하는 부분은 삭제해 나갔어요. 그래서 나중에 결론적으로 정말 최종적으로 남은 부분이 있잖아요. 내가 정말 정말 안 외워지는 부분, 아니면은 쉬운 부분이지만 시험장 들어가기 직전에 봐야 할 것 같은 부분? 이런 부분만 남겨서 시험 직전에 봤던 것 같아요. 저는 저도 진짜 이게 처음 시행되다 보니까 어떻게 나올지 진짜 예상이 안 되어서 어, 제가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지도 아예 모르겠는 거예요. 그래서 일단 장미쌤만 믿고 장미쌤이 알려주는 것은 정말 다 외우자, 모조리 외우자 이런 생각으로 공부를 했던 것 같고 시험 볼 때 당황스럽긴 했어요. 제가 좀 들어본 적 없는 표현으로 문구가 나오기도 하고 했어서. 근데 결국은 그 장미쌤 내용을 완벽하게 외워서 가니까 어, 처음 보는 문구라도 잘 깊게 생각을 해보면 풀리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은 제가 생각한 것보다 점수가 좋았던 것 같아요. 저는 특별한 방법은 없고 회독수를 무조건 많이 늘리는 게 제 방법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계속 계속 읽어, 읽어서 음, 내 것으로 만들어 놓으면은 그 시험이 어렵다고 해도 기본이 잡혀있기 때문에 어, 어떻게든 풀리긴 하더라고요, 문제가. 그래서 저는 무조건 많이 읽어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저는 모의고사가, 음, 모의고사 볼 때마다 너무 어려웠어요. 특히 위생 같은 경우는 다들 열심히 공부를 하다 보니까 장미쌤이 정말 세세하고 어렵게 내세요. 그래서 모의고사 볼 때 점수가 그렇게 좋지 않았는데 어, 그렇게 어렵다 보니까 내가 좀 자만하지 않고 아, 나 아직도 진짜 많이 부족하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시험 전날까지도 정말 공부하는 마음으로 계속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실제 시험과 난이도를 비교를 해보면 모의고사도 항상 어렵다고 느꼈어서 시험이 더 쉬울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 시험이 유난히 어려웠어가지고 저는 난이도가 좀 비슷했던 것 같아요, 체감상. 네.
당연히 실강으로 듣고 싶긴 하지만 제 상황이 오전에는 일을 하면서 좀 돈을 약간 벌면서 공부를 하고 있어서 그 시간도 맞지 않았고, 또 학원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을 아껴서 어, 좀 더 공부하고 싶은 생각에 인강을 듣게 되었어요. 어, 인강의 장점은 어, 내가 계획한 대로 딱 강의를 들을 수 있다는 점, 내가 다른 사람보다 좀, 좀 늦게 공부를 시작했어도 빨리빨리 맞춰서 나갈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내가 계획한 대로 딱 들을 수 있다는 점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의지만 있으면은 이렇게 해이해지지 않고 무조건 해내는 그런 성격이라서 인강이 별로 문제가 될 것 같지 않다고 생각을 했어요. 네. 저는 면접을 스피치 학원을 따로 다니지 않았어요. 근데 합격자분들 모였을 때 얘기를 해보니까 정말 안 다닌 분이 거의 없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거의 저만 안 다닌 것 같은데, 안 다녔던 이유는 다섯 명 중에 딱 한 명만 떨어지는 거거든요. 그래서 내가 그 한 명이 되진 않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있었고, 그냥 이때까지 면접 봤을 때 면접에서 떨어져 본 경험은 없는 것 같아서 그래서 그런 뭔가 자신감이 좀 있어서 저는 안 다녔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대방고시에서 특강을 열어주거든요. 특강이 두 개나 있었어요. 그래서 그 특강은 꼭 참여를 했어요. 네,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따로 스피치 학원은 안 다니고 어, 특강에서 알려준 방법대로 조금 준비를 했던 것 같고요. 봉사활동은 제가 백십 시간을 했는데 어, 일부러 막 많이 하려던 건 아니고 하다 보니까 어쩌다 보니까 많이 하게 됐는데요. 저는 봉사활동을 꼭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 면접을 볼 때 봉사활동에 관련된 질문이 나오진 않았는데 분명히 면접관 분들에게 내가 봉사활동을 했는지 안 했는지 그리고 몇 시간을 했는지가 어, 다 주어지거든요. 그래서 저의 이미지를 결정하는데도 그 시간이 영향을 끼칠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저도 봉사를 많이 하고 했다 보니까 좀 더 자신감을 가지고 면접에 임할 수 있었어요. 그래서 봉사활동을 꼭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저는 막 특출나게 막 달라 보이는 독특한 답변을 한 건 없이 다 무난하게 답변을 했던 것 같고, 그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질문은 공무원의 고객이 누구인가, 이 질문인데요. 이 질문이 가장 기억에 남는 이유는 제가 면접특강, 대방고시 면접특강에 참여를 했을 때 현직자분이 오셔서 이런 질문을 받았다 알려주셨어요. 답변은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다까지 알려주셨거든요. 근데 만약에 그거를 못 듣고 제가 면접장에 갔다면은 대답을 못했을 건데 듣고 가가지고 자신 있게 대답을 했거든요. 그래서 그 질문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
제가 그 사실 인강생이다 보니까 현강생분들보다는 선생님들과 많이 친하진 않아요. 근데 어, 일단 장미쌤은 어, 제가 정말 힘들었을 때 제가 주변에 막 도움을 요청하고 이러는 성격이 아닌데 그때는 너무너무 마음이 힘들어서 장미쌤한테 네이버 쪽지로 저 지금 이런 상황인데 마음이 너무 힘들다, 제발 도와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드렸었어요. 근데 그날 바로 장미쌤이 연락을 주셔서 저한테 위로도 해주시고 조언도 많이 해주셨거든요. 근데 그게 저한테 너무너무 큰 도움이 됐어요. 정말 엄마 같은 마음으로 이렇게 토닥토닥 해주셔가지고, 그래서 저는 어, 공무원뿐만 아니라 정말 인생의 범위에서 어, 본받을 수 있는, 본받고 싶은 그런 스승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병일쌤도 마찬가지고요. 합격의 길을 열어준 <laughs> 학원이죠. 제가 대방고시를 못 만났다면, 어, 이런 학원이 있다는 걸 몰랐다면 다시 도전해볼 그런 용기도 안 생겼을 것 같고, 무조건 합격하려면 대방고시에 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강력하게. <laughs> 네, 자기 의지만 있, 있다면은 그 장미쌤이랑 병일쌤을 만나면은 그 시너지 효과가 발휘되어서 꼭 합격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저는 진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, 저는 가족들한테 알리지도 않고 공부를 혼자 했어요. 왠지 이번에 또 떨어져, 떨어진다면 그걸 알리는 게 너무 부담이 되어서 아무한테도 안 알리고 혼자서 끙끙 앓으면서 공부를 했거든요. 근데 수험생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은 절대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. 절대 혼자 공부할 생각 말고 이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큰 용기거든요. 근데 그 용기를 내서 내가 너, 너무 힘들면 주변에 꼭 도움도 요청하시고 주변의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면 꼭 받아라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네.